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한 레위인이 베냐민 지파의 땅에서 겪은 좀 끔찍한 일입니다. 일 번입니다. 성읍의 불량배들은 무엇을 요구합니까? 어, 레위인 일행이 이 노인의 환대에 즐거워하고 또 기뻐하고 있을 무렵에 그 성읍에 악한 자들이 몰려와가지고 문을 막 두드리고 아우성을 어, 치죠. 그리고 그 레위인을 끌어내서 어, 관계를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관계는 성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어, 사사기 십구 장을 보면 창세기 십구 장이 떠오르게 마련인데요. 거기서도 소돔과 고모라를 방문했던 그 천사의 사건과 거의 비슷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것은요, 가나안인의 음행이 이미 이스라엘 사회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노인들이 불량배들에게 요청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집 주인은 좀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문화상 집주인이 이 손님을 좀 안전하게 보호해야 됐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집 손님을, 어, 안으로 보호하면서 내가 나가서 불량배들을 설득하기 시작했는데, 그 설득이 좀, 좀 우리를 불편하게 하죠. 내 딸을 내주고 이 레위인의 첩을 내줄 테니까 이 레위인, 이 남자를 좀 안전하게 놔두라, 뭐 그런 얘기였거든요. 우리 시선으로 볼 때 좀 남자를 지키기 위해서 여자를 희생시키는 좀 아주 나쁜, 아주 나쁜 선택을 한 모습인데요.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사시대는 남자든 여자든 안전하지 않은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삼 번입니다. 레위 사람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이십오 절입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이 불량배들은 딸을 주겠다는 이 노인의 말도 듣지 않죠. 그러자 이 레위인이 갑자기 뭐 해결사로 나서가지고 자신의 첩을 밖으로 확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첩이 이들에게 어떤 일을, 어, 당했는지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이 사사기의 저자는 세 가지 동사를 통해서 이 첩이 겪었던 이야기들을, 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행음하여, 두 번째는 밤새도록 욕보이다가, 마지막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놓은지라. 어, 한글 성경은 불량배라고 번역을 하고 있죠. 그런데 히브리 성경 원문은 멸망의 자식들이라고, 어, 써 있었거든요. 멸망의 자식들. 멸망의 자식들과 이 책임감 없는 이 레위인이 만들어낸 결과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가련한 여인이, 죄 없는 여인이 내동댕이 쳐져서 밤새도록 고통을 당하게 되죠. 사 번입니다. 레위 사람이 이런 악행을 성경에 자세히 기록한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어, 그 다음에 어떤 일 벌어지는지 여러분 보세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요. 뭐 이 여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큰 관심을 갖지 않거든요. 보세요. 레위인이 그녀의 생사를 뭐 그렇게, 어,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십칠 절 보면요. 자기는 들어가서 잠을 잤다는 말이 나오죠. 그렇죠.
아유, 참, 내 아내는 밖에서 어, 불량배들에게 끔찍한 일을 당하고 있는데 나는 들어가서 잠을 잔 겁니다. 그리고 더 끔찍한 일을 이제 자기 소원으로 어, 행하게 되는데요. 어, 요즘에 아마 이것을 뉴스로 보도한다면 토막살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이 자신의 남편이, 그러니까 내가 내 아내를 열두 토막을 내서 이스라엘 전역으로 보낸 겁니다. 지금 모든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인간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 최악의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고 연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 번입니다. 어, 나의 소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나를 다스려 주시길 간구합시다. 어, 끔찍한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을 보면 가장 불쌍한 것이 누굴까요? 저는 그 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남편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결국엔 남편에 의해서 어, 이제 몸이 조각난, 참 죽어서도 이 수치를 당하게 된 이 여자가 가장 불쌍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딱 한 주 전인 지난주 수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시죠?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언했다가 또 이렇게 철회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지금 뭐 천구백팔십 년대도 아니고 이천이십사 년에 말도 안 되는 일이 우리 가운데 벌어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요? 왜 이런 일이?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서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누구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고 어떤 정치적 이념의 차이도 아니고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 속에서 가장 약한 사람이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어요. 어, 지금 우리가 아, 저 사람이 옳다, 아니 이 사람이 옳다 얘기를 한다면 그건 우리가 어, 먹고 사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 누군가는 지금 그럴 만한 여유조차가 없어요. 이 추운 겨울에 뭐 정치적으로 옳다 그르다 뭐 이런, 이런 여유가 아니라 입을 옷이 없고 먹을 밥이 없고 몸을 누일 만한 따뜻한 집이 없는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지금 그들의 모습이 바로 이렇, 이렇지 않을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사시대보다 더한 이 시대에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어, 대적들, 그러니까 우리가 적대적으로 바라보는 그 사람들만이 아니라 좀 사회적인 약자들에게 우리의 시선이 옮겨갔으면 좋겠어요. 겨울이 점점 깊어져 가죠. 모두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이 시대에 추운 겨울 문 앞에 엎드려져 있는 그들에게로 우리의 시선을 옮기고 도움의 손길을 내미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